여기는 종로가 지하 쇼핑센터예요. 광장시장 바로 앞에 있습니다. 마미복을 주로 많이 파네요. 다니는 분들이 대부분 노년층이라서. 요즘 지하상가들이 조금 잘 안 되죠. 그래도 여기는 사람은 많이 다닙니다. 가격은 10,000원대, 비싸진 않아요. 세일 15,000원. 별거 별거 다 있습니다. 공예품도 있고요. 마미 모자도 있고요. 그냥 흔한 그런 쇼핑센터예요. 한복이 많네요. 여기 한복, 예쁜 한복들이. 아, 저 동전 달라면 엄청 힘듭니다. 저거. 예쁘네요.
이렇게 대출받은 게 있어. 1억 1천인가 대출받은 게 있어서.
아, 이거 화려하네요. 어머니 옷들.
근데 LTV 80% 안에 선순위랑 보증금하고
쭉 이어집니다. 지하철로.
好了好了，你拍给我，我叫郑文找了，我也找不到。
중국 애들은 목소리가 커. 귀가 안 들리나? 왜 이렇게 크게 말하는지 모르겠어요. 조용합니다. 상가가. 한복이 많네요, 여기는. 개량 한복이야. 어우. 한복이 많아. 근데 요새 한복 대회는 많이 하더라고요. 경복궁 뭐 이런데. 한복이 제일 많습니다. 한복. 한복 전문 지하 쇼핑센터네요.
이제 한복도 여기 나오는 게 있어요. 제품집이 있어요. 동전만 달아주는 데도 있고. 어휴, 누구 나와서 이렇게 한복을 입었나 볼까? 이런 데서 와서 입었네. 모르는 사람인데.
밑에 지방은 따뜻하니까 그렇지 뭐 여기는 안 소화는 안 된다고
가수들. 미녀 가수. 인삼집입니다. 한 가지만 저렇게 평생 하는 것도 대단해요. 그죠? 전 대학로로 이제 갈까요? 여기서 마칠게요.